현재 강나무 현황입니다, 여러분. 네, 이게 제가 영상 올릴 때 마지막 강나무 영상 올리고서 그 제작자 버프 받고 시작했던 그 판이 한번 전복을 했었어요. 막 튕겼었나? 아무튼 좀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하루 만에 전복을 딱 하고서 다시 리방을 하고 그래서 진행을 했는데 스타가 패치를 했나 점검을 했나 그랬어요. 지난주 금요일에 3일 전이죠. 3일 전에 스타가 점검을 하면서 갑자기 그 스타가 겁나 느려졌어요. 렉이 걸렸다는 거죠, 말하자면. 그렇게 렉이 걸릴 때는 한 명이 나가주면 되거든요, 방에서. 그래서 그때까지 같이 게임을 해주던 제작자가 나갔습니다. 우린 이제 행복하게 이제 남은 사람들끼리 하면 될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디스가 떴어요. 불과 한 1시간 정도 후에 바로 디스가 떠가지고 제가 혼자 남았거든요, 방에서. 어쩔 수 없지. 혼자서 진행을 하자, 이런 생각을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이 화면은 여러분들, 네, 맞습니다. 정지 화면이에요. <laughs> 이게 스타가 아예 멈췄어요. 지금 마우스도 작동을 안 합니다. 키보드에서 유일하게 이 버튼만 지금 누를 수가 있어요. 이거 지금 사진이 아니에요, 여러분. 보면은 여기 그 작업 표시줄에 스타크래프트 저거 있는 거 보이죠? 스타가 이대로 그냥 멈췄어요. 그러니까 혼자서 남아서 계속 진행을 하다가 한 2, 30분 후에 이렇게 그냥 멈춰버렸어요. 제가 이 화면을 보여주려고 지금 3일째 그냥 이대로 컴퓨터를 켜놨거든요. 유튜브 생방송으로 보여드리려고 이걸 <laughs> 이대로 그냥 켜놨어요. 그래서 이 강나무가 이 문제가 지금 많아. 그래서 이게 참 스타가 패치할 때마다 문제가 있었어요. 지금 강나무가 그 날 패치가 있었던 날 또는 점검이 있었던 날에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렉이 엄청 심하게 걸립니다. 그때 이제 한 명이 나가면은 렉이 풀려요. 그래서 이제 내가 강나무를 계속 진행하는 동안에 스타가 패치를 안 해줄 리가 없으니까 그럴 수도 있으려나? 어쨌든 스타가 패치가 한 번이라도 있게 되면은 한 명씩 나가야 된단 말이에요. 스타가 패치하는 날마다 한 명씩 나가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결국엔 혼자 남는 그림이 그려져요. 그렇다고 뭐 그래서 안 한다 이건 아닌데 이렇게 혼자 남았을 때 이렇게 멈춰버리면 답이 없어. 이 게임은 그냥 멈춘 거예요. 지금 마우스도 작동을 안 합니다. 스타 때문에. 참 미칠 노릇이죠. 이게 근데 스타 때문인지 뭔지 모르겠어. 지금 Control Alt Delete라든가 그런 게 안 먹어요. 컴퓨터가 아예 그냥 이거 말 그대로 지금 이거밖에 안 돼요. 마우스도 안 움직이고. <laughs> Alt Tab 보이죠?
Alt Tab 하는데 마우스가 안 먹어. 일단 기본적으로 이게 모르겠어요. 일단은 다시 한번 리방을 하긴 할 겁니다. 리방을 다시 한번 하긴 할 건데 또 한번 이게 지금 제가 저번에도 영상을 올린 거에서 방이 터져서 리방을 했다 막 하면서도 영상을 또 올렸었잖아요. 근데 이번에는 아예 이렇게 멈춰버리는 현상까지 발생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리방을 했다가 전복을 하게 되면은 그때는 포기를 좀 떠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은 포기하진 않았거든요. 한 번 더 전복이 되고 이렇게 아예 진행 불가 상황이 나와버리면 그때는 포기를 좀 고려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간에 저번에 출발했던 강나무는 이렇게 지금 멈춘 채로 있습니다. 어쩔 수 없이 컴퓨터를 껐다 켜야겠죠. 지금 이때까지의 상황이 어떻게 됐냐면 내가 얼마나 모아놨었냐면 45강이 사냥터에 넣을 수 있는 게 34마리잖아요. 사냥터에 넣을 수 있는 게 34마리인데 34마리 중에서 6마리를 빼고 전부 다 52강이, 아니 전부 다 45강이었어요. 6마리 빼면 28마리죠? 28마리에 45강이 있었습니다. 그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돼버린 거라 너무 아쉽고, 만약에 제가 금요일부터 이런 현상이었으니까 금토일 그대로 쭉 이렇게 진행했으면은 뭐 46강이 또 되게 많이 있었겠죠. 45강으로 꽉 채운 거는 기본이고 46강, 47강 뭐 이렇게 있었을 수도 있죠. 근데 그거를 다 이렇게 돼버렸다. 그러면은 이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3일 동안 그냥 컴퓨터를 켜놓기만 했었는데 이제 이 컴퓨터는 잠깐 쉬어주도록 할게요. 네, 컴퓨터를 꺼주었습니다. 뭐 내일이나 내일 모레 또는 더 우리 아무튼 같이 하시는 분들 시간 여쭤보고 생방송에서 리방할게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예, 강나무 현황이었어요.